자, 지금 어, 뒤쪽에 김성훈 경호차장의 모습도 살짝 보였던 것 같은데요. 자, 아, 윤석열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 앞에서 지지자들을 향해 손을 흔들면서 걸어 나오고 있는 모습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십이 일 만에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되는 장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경호 차량을 타고 나오다가 지금 지지자들을 향해서 어, 손을 흔들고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윤 대통령이 구속영장 심사를 받고 그리고 체포될 당시부터는 어, 경호 차량에 탑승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법무부 호송 차량에 타고 법무부 호송 차량을 주변 경호 차량들이 이렇게 호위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구치소에서 석방이 되면서는 경호 차량을 타고 이제 나온 거죠.
예.
근데 바로 관저로 나가지 않고 어, 일단은 걸어서 지금 지지자들 향해 어, 걸어가면서 인사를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울구치소로 구금될 당시는 어, 지지자들을 향한 어떠한 액션이 있지 않았고 바로 어, 구치소로 향했었는데 어, 한남동 관저로 나가면서는 어, 경호 차량에서 내려서 지지자들을 향해 인사를 하고 손을 흔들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오십이 일 만에 석방하는 장면 함께 보고 계십니다.